안녕하세요. 저번에는 로마 역사를 한 방에 끝내버렸고요. 이번에는 조금 분리시켜서 갈 건데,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로마 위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로마를 갔을 때 아주 초기 흔적들을 보시면서 아, 이게 그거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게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음.
그 여행 가는 느낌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로마 지도를 여기저기서 뒤지다가 그냥 구글이 제일 낫더라고요. 콜로세움이라는 거를 제일 먼저 보게 돼요.
음.
제일 크기도 하고요. 그 옆에 포로 로마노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주로 많이 봅니다. 요걸 중심으로 여러분들 뭘 보셔야 되냐면 이제부터 그 옆에 언덕들이 있었구나라는 걸 보셔야 돼요. 오른쪽 그림이 7개의 언덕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여기서 궁금하신 분도 한 분 계실 거예요. 바티칸 어디 갔어? 안 보입니다.
음.
왜냐하면 바티칸은 요게 테베레 강이거든요. 여기서 한참 왼쪽으로 가야 돼요. 한참. 그래서 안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로마가 처음에 건국됐던 여기에서 바티칸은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완전 신도시인 거예요. 처음에 로물루스 레무스 형제가 자리를 잡은 데가, 로물루스가 여기 팔란티노 언덕이라는 곳에 자리를 잡았고요. 그리고 동생은 아벤티노 언덕이라는 곳에 자리를 잡아요. 지금 콜로세움은 어딨냐면 팔란티노 아래쪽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포로 로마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다 보면 조국의 제단이라고 해가지고 이태리를 통일한, 근대 이태리를 통일한 왕이 자기의 승전을 기념하기 <laughs> 위한 큰 건물이 있어요. 그 근처가 캐피톨리아라는 언덕이 있어요.
음. 음.
지금 현재 그 위에 뭐가 있느냐면 로마 시청이 있는 곳이 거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여행 가시면 요 아래, 언덕 아래를 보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 궁금하실 거예요. 왜 언덕에 자리를 잡았지? 왜 언덕에 자리를 잡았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척이 오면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누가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옆이 똑같이 테베레 강입니다. 보이시죠?
어머.
강이시고요. 강이시구래.
<laughs>
<laughs> 여기가 캐피톨리아 언덕이고요. 여기가 팔렌티노 언덕이고요. 여기가 아벤티노 언덕이고요. 여기가 그 외에 또 4개 언덕이에요.
음.
요 사이를 보세요. 요 사이에 지금은 뭐 집 같은 게 보이긴 합니다만 거의 아무것도 없죠. 여기다 왜 안 지었을까? 지금 여기 보면 물이 보이죠?
네.
그리고 강이 꺾어져 가죠?
아,
음.
홍수라도 일면 이렇게 갔을 수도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위를 볼게요.
음.
강이 꺾이죠? 그럼
네.
음.
이렇게 강물이 들이쳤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습지였대요.
음.
그래서 여기는 사람이 살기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언덕 위에 살았던 거예요. 근데 높이가요. 여기 좀 높아 보이잖아요.
음.
그래봐야 해발 50m야.
아, 조금 걸어 올라가면
아.
네.
되네요.
로마를 가서 언덕이 때문에 안 보이실 수 있어요. <laughs> 좀 낮아. 그래서 안 보이실 수 있고, 또 뭐 건축하고 뭐 흙이 쌓이고, 포로 로마노라는 지역을 가보시면은요, 도로 아래로 한 2층 깊이 정도까지 내려가요.
음.
토사가 쌓인 거예요, 그만큼. 그러다 보니 토사가 그 정도 쌓였으면 이 언덕이 언덕같이 안 보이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시면 콜로세움 기준으로 언덕들이 있는데 잘 안 보일 거다. 그래서 어떻게 파악해야 되느냐?
음.
건물을 갖고 파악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제일 위에 퀴리날레라고 여기 돼 있죠. 퀴리날레 제일 위에 적어놨는데 여기는 대통령 궁이 있어요.
네.
음.
퀴리날레 궁전이라고 있어요. 카피톨리아 여기 위에는 말씀드렸던 로마 시청이 있고요.
음.
팔란티노는 뭐가 있느냐 하면 여기가 포로 로마노 바로 옆인데 귀족 저택들이 언덕 위에 같은데 이렇게 집들이 쫙 있는 유적을 이렇게 걸었었어요, 저희가. 거기가 팔렌티노 언덕이에요. 그리고 아벤티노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안 보여요.
음.
근데 여기도 로마 유적이 많이 있고요. 딴 데들은 지금은 거의 아주 유명한 건물들이 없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때들은 카피톨리노 그리고 팔란티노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있어 보입니다.
음.
팔란티노를 보시면서 여기 귀족들이 살던 곳이고 황제궁도 여기 있었대.
음.
카피톨리노는 뭐가 있었던 곳이냐면 신전이 있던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좁죠? 좁고 높아요. 그래서 신전을 지었던 거예요. 로물루스가 있었기 때문에 귀족들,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살았던 곳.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행 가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아마 도랑을 팠을 텐데 요 사이가 요 아래가 동생 레무스가 있었던 곳이고 로물루스가 있었던 곳이에요. 여기를 뛰어넘었겠죠?
음.
그리고서 칼 맞아 죽었습니다. 여기 카피톨리노 언덕의 로마 시청, 퀴리날레 궁 이렇게 보여요. 가서 보시고 아, 여기가 카피톨리노 언덕이구나. 꽤 걸어 올라가요. 지금 바로 앞에 계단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꽤 걸어 올라갑니다.
아.
그러니까 여름에 가시면 힘들겠죠? 팔렌티노, 이거 더덕님 기억하실 거예요. 지나가면서 봤어요. 언덕 꽤 되죠? 이 언덕 위에 굉장히 많은 로마 귀족들의 집들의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이에 요게 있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때 이건 때려 맞춘 것 같아. 로물루스가 살던 집이었을 것이다. 건축 시기는 대충 그 즈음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퀴즈. 그러면 이 로마 지역이 사람들이 살던 곳이었을까요? 요거는 유럽 전체에서 로마 위치. 아까 지도 이제 파란색으로 돼 있으니까 좀 나으시죠?
네.
네.
<laughs>
여기 로마. 이태리 중간에 있죠?
음.
위치 좋나요? 어떻게 느껴지세요? 위치가 좋게 느껴지세요?
아니요. 양쪽으로 고립되어 있는 느낌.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역사학자들 중에는 위치 너무 좋다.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도 갈 수 있고 중간이고 너무 좋잖아.
아.
그리고 강도 옆에 끼고 있고 바다랑도 적당히 있고.
아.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고 시오나 나나미가 주장을 해요.
<laughs>
그녀의 주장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녀의 주장. 당시를 보시면 에트루니아, 제가 몇 번 얘기 드렸었죠.
네.
에트루니아가 요 피렌체하고 요 바닷가 그리고 나폴리 여기까지를 점령하고 있었던 민족이에요. 통일 국가는 아니에요. 12개의 도시로 나눠져 있었다나? 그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 요 섬에도 일부 있었다 그래요. 코르시카, 사르데냐 여기도 있었다고 좀 합니다. 요 지역에 살던 애들이에요.
음.
그러면 로마가 살기 좋은 곳이었으면 여기도 점령을 했을까요?
아니, 했겠죠.
했겠죠. 근데 안 했어.
했겠죠. 아, 살기 안 좋았구나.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리스 애들이 있었어요.
음.
그리스가 여긴데 왜 그리스가 여기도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그리스 역사를 아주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좀 더 일찍 시작했어요. 처음에 왕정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엔 농업, 목축업 이런 걸 했었어요. 그러다가 상업을 하니까 돈이 되네? 해가지고 상업을 하는 사람들이 나왔고 그들이 귀족이 됐어요. 왕이 마음에 안 들겠죠?
음.
왕 없어져라 하고 귀족 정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상업을 계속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얘들이 배 타고 다니는 걸 너무 편하게 생각한 거야.
음.
배가 그냥 신발 신듯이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중해가 상대적으로 평화로워요.
아, 그러니까 요즘 자동차 타고 어디 가듯이 배 타고 어디 가는.
네네. 이게 너무 쉬웠던 애들인 거예요, 그리스 애들이. 그래서 그리스 애들이 지중해 그리고 흑해 주변에 괜찮은 데들, 뭔가 좀 괜찮아 보인다는 데들의 도시를 만들어요. 이거 식민도시라고 표현하는데 공식적으로는 그 좋은 표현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오해를 일으켜요. 우리 식민 역사가 있는 우리 입장에서 기분 나쁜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도시들이 만들어지는데 얘네들이 그리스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음. 음. 음.
뭉치는 게 안 돼. 그래서 맨날 싸워. 그래서 올림픽을 한 거예요.
어. <laughs>
되게 비슷하다, 우리랑.
아, 우리보다 심해.
<laughs> 아, 그래요?
굉장히 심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나와서 자기 도시국가 만들면 본국하고 관계도 유지할 법한데 우린 따로야 이러던 애들이에요.
어.
어쨌든 그러던 애들이 이태리 남부 쪽 그리고 시칠리아 쪽에 잔뜩 모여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
음.
먹고 살만하니까.
음.
괜찮으니까. 근데 로마로 안 왔어.
음.
왜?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당시에 로물루스 입장에서 봤을 땐 빈 땅에 들어간 거예요. 아주 빈 땅은 아니었겠죠. 누가 있긴 있었겠지. 근데 거의 빈 땅에 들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다. 그리고 왜 카르타고도 있죠? 얘네도 그리스랑 같이 지중해 해상무역을 좌지우지하던 애들이에요. 왜 에트루니아는 얘기를 조금밖에 안 하냐?
음.
한 100년 있다 없어져요. 마테라라는 도시예요. 어디냐면 요 아래쪽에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음.
마테라 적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있는 도시예요. 저희 구경을 갔었는데 캐년 협곡 옆에 이렇게 도시가 있어서 우와, 근데 이게 기원전 12,000년경부터 있었던 도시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이게 도시라 그 당시엔 도시는 아니었겠지. 근데 농사 좀 짓고 뭐 좀 모여 살았겠죠.
지금 실제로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네.
우와.
지금도 도시예요.
<gasps> 우와.
되게 살만한가 보죠, 그렇게.
아니요. 얼마 전까지는 이탈리아의 수치였습니다.
에?
아.
너무 못 살아서.
어, 그렇게 보인다.
아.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보면 조그만한 동굴집 같은데 집
음,
음.
안에 닭도 키우고요.
어.
나귀도 있고요.
아.
얼마나 냄새 났을까?
아주 끝내줍니다.
약간 중세시대 느낌인데요.
어,
<laughs>
근대까지 그랬어요. 그래서 이탈리아의 수치로 불리웠던 지역인데 어쨌든 12,000여 년 전에 이렇게 있었다는 거는 로마가 먹고 살만하고 괜찮은 지역이었으면 이미 사람들이 살았을 거라는 걸 의미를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음. 음.
자, 여긴 피렌체입니다.
음.
지금의 피렌체는 에트루니아인들이 만든 도시로부터 나와요.
음.
하지만 에트루니아인들은 여기 살지 않았어요. 지금의 피렌체.
음.
언덕 위에 살았습니다. 에트루니아인들의 특징은 얘네들도 무역하는 걸 좋아하는 했으나 집은 산꼭대기에 지었어요. 왜 그랬냐고 저한테 물으시면 안 돼요.
음.
인터뷰한 기록이 없어요. 니들 왜 거기다 지었니?
아.
없어요.
아.
하여튼 산꼭대기에 짓는 게 이들의 취미생활이었다
어,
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 입장에서 봤을 때 50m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로마를 건드리지 않았다라고들 해석해요. 이건 그리스가 개척한 지역들이에요. 보면 남쪽, 나폴리 남쪽까지 쫙 있죠.
음,
그리고 시칠리아가 지금은 마피아의 고향에서 못 사는 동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리스 시대만 해도 최고의 지역이었습니다.
음. 음.
이거 그리스, 시칠리아 가보시면 알아요.
음.
농사짓기 최고야. 그 당시엔 그게 최고지.
음.
음.
그래서 이 지역은 굉장히 화려했던 지역이에요. 굉장히 많죠.
음.
그리고 여기 말라가 보이십니까?
네.
말라가도 그 당시부터 그리스가 식민도시를 만들었던 곳입니다.
음.
굉장하죠. 그리스 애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오, 진짜.
와, 멀리 갔네요.
흑해 주변도 장난 아니죠?
어,
와.
장난 아니에요, 그리스 애들.
<gasps>
그리고 페니키아라고 해서 약간 애매해요. 얘네들이 본거지는 터키 쪽 어디일 것이라고 보는데 얘네들은 북아프리카 쪽하고 이런 쪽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서지중해 쪽은 페니키아, 동지중해는 그리스가 셌다 라고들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이런 상황에 로마가 태어난 거예요. 응애 하고 태어났는데 어느 지역에 아무도 관심 없는 지역에.
음.
그렇지 않았다면 피곤했겠죠.
네.
그쵸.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드린 거예요.
어.
요게 당시에 그리스인들이 만들던 극장이에요.
음.
음,
로마는 응애. 요거는 시라쿠사라고 시칠리아에 있는, 아까 그것도 시칠리아 근처에 있는 극장이고요.
음.
시라쿠사예요. 요 시라쿠사 성을 CG한 거를 재밌게 보시려면 최근에 나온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을 보시면 아르키메데스가 여기서 로마군이랑 싸우거든요.
음.
이 도시는 로마가 있기 200년인가 전부터 있었던 도시예요.
어.
그리스인들이 만들었던 도시예요. 도시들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요건 아그리젠토라고 해서 여기도 그리스인들이 만들었던 도시의 남은 신전이에요.
음.
신들의 정원이라고 불리우는 것이고, 요거는 실제로 건설된 시기는 기원전 500년경으로 보니까 로마가 만들어지기 좀 멋진 후예요.
와.
후는. 그래도 이미 엄청나게 많이 살았고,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애니메이션에서? 요거 저는 딱 보는 순간 어?
미야자키 하야오의 천공의 성 라퓨타의 거인병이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 요 신들의 정원에 있는 제우스 신전의 기둥 중에 하나예요. 크기가 느낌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위에다가 사람 크기하고 비교해 놓은 거예요.
아. 아니, 밑에 그랜드 피아노예요.
그랜드 피아노, 여기 사람 크기 어마무시하죠.
우와.
이런 걸 짓고 있었던 그리스 애들이 무시했던 땅이다 라는 걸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 땅에서 시작을 했다. 그 당시에 또 갑니다. 요건 대형 박물관에 있는 거예요. 아시리아 제국, 아수르.
음.
요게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하는 문명, 인류 문명이 시작된 곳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여기에 도시에 있었던 거를 영국 애들이 뜯어온 거예요. 나쁜 놈들.
아이고.
대신에 공짜로 보여주죠.
음.
그래서 여기 수도의 모습이에요. 기원전 800년 뭐 이렇잖아요. 로마가 시작된 건 기원전 750년.
50, 750년. 아, 100년 전쯤?
그러니까 얼마나 양치기 하고 있었다니까요.
음.
<laughs> 동양으로 와봐야 되죠.
아.
그럼 여기에요.
음.
여기 쭉 가죠. 여기 요 근처 뭐 보시면 되죠. 주나라.
음.
주나라는 잘 모르세요. 중국 역사에서도 하은주 해가지고 약간 신화 속 나라로 쳐요.
음.
근데 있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영역이 이렇게 보이고요. 자, 우리나라로 하면 고조선 시대에서 어디로 들어가고 있느냐면 마한, 진한, 변한, 원삼국이라고 흔히도 얘기하는 그 즈음이에요.
음. 음.
이게 비교가 조금 되시죠?
음.
자, 네.
아, 원삼국이 이게 원삼국이에요?
네.
아니, 저희 능내살롱 땅에서 원삼국
네네. 땅에서 뭐가
<gasps> 아.
시대에 뭐가, 네.
나왔다고 하죠. 그게 여기입니다.
아.
그리고 진시황은 그 뒤에요.
오.
요 진나라 보이시죠? 요 즈음이다.
음.
이렇게 대충 보시면 아, 느낌을 잡아보시라는 거예요.
음.
로마가 건국되던 즈음에 전 세계 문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었던, 왜 아메리카를 얘기 안 하느냐? 거긴 문명이 없었어요. 거긴 문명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게 한 1000년 넘어가야 돼요.
음.
그래서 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대충 될 것 같아요.
음.
그러고 보니 진나라가 어마어마했던 거네요.
음.
저런 유물들이.
맞아요. 근데 로마를 보시면 어? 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까지가 로마의 지정학적 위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로마 가시면 팔란티노 그리고 카피톨리노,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났어요.
음. <laughs> 카피톨리노.
못 외워.
네.
<laughs> 적어갈래요.
적어가거나 다시 듣기 하고 가야지.
네네.
아니면 지금 당장 가거나.
아, 근데 한 번 다시 들으면 훨씬 더 기억이 다 잘 나시거든요.
음.
그렇게 하시면.
프린트해 가야 될 것 같아.
어?
프린트해 가야 될 것 같아요.
프린트. <laughs>
좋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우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